ARTJET 폴더를 하나 만들어서 보시면 이 납품 장비라고 해가지고 안에 들어가 보면 config, 이게 뭐냐면 프로그램에서 세팅, 이게 설정을 해놨던 값들을 저장을 해놓은 거예요.
아,
그래서 이거는 필요에 의해서 이제 끌어다 쓸 수 있는 거고요.
네.
얘는 이 프로그램에 대한 CD 키예요. 그래서 이 프로그램이 실행을 시켰는데
네.
엔지니어한테 문의하라라는 내용의 메시지가 뜨는 경우가 있어요. 지금은 저희가 안 뜨게 CD키를 넣어놔 드렸는데 혹시라도 뜨면 얘를 이렇게 열면 여기 보시면 이제 쭉 있거든요. CD키. 얘가 쓸 수 있는 일자예요. 22년 12월 31일까지 쓸 수 있는 CD키. 이게 쭉 맨 끝에까지 가서 얘 맨 끝에 거를 넣어주시면 그냥 이걸로 계속 인식이 돼요.
아,
네. 제가 이걸로 넣어드렸으니까 혹시 쓰시다가 그 메시지가 뜨면 네, 한번 넣어주시면 되는데 그거는 프로그램에서 가르쳐 드릴게요.
네. 다시, 네.
그리고 매뉴얼은 여기 넣어드렸고요. 이게 프로그램들 설치하는 파일들이에요.
네.
얘는 이제 저희가 테스트했던 이미지고, 그래서 이 폴더에 저희 관련된 건 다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얘는 출력을 하기 위한 프로그램, 얘는 이미지를 AI 이미지가 됐든 JPG, 뭐 포토샵 다 되는데 그 파일을 저희 프린터가 출력할 수 있는 파일로 변환해주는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음,
그래서 지금 얘는 켜져 있고요. 립도 키시면 되는데 이 프로그램은 이 USB 있잖아요.
네.
얘가 락키예요. 그래서 얘가 없으면 실행이 안 돼요.
아, 그럼 얘는 평생 꽂아놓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네, 계속 꽂아놓고 쓰셔야 돼요.
아, 네. 그럼 USB도 같이 주시는 거예요?
이거요?
네.
아니, 이거는 이제 계속 쓰셔야 되는 거니까 이 장비에 하나씩 딸려오는 거예요.
아,
네. 그래서 만약에 얘를 빼면 처음에는 그냥 있다가 여기에 보안키가 없다라고 떠요.
아,
그래서 확인을 누르면 얘가 꺼져버려요. 다시 꼽아주시고 이 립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얘를 삭제를 하고, 지금 이 프로그램을 처음 키시면 드라이버를 잡아줘야 돼요. 저희 장비하고 연결이 되는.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 가장 왼쪽에 장치 추가라고 있는 거를 클릭을 하시면 창이 하나 뜨거든요.
음,
네, 여기 제논스에서 저희 장비 모델 이름이 여기 보시면 제논스 XP1080WV 선택을 해주시고 다음 넘기시면 창이 하나 뜨고 여기서 이미지를 어디다 저장할 건지
음, 네. 어,
그래서 찾아보기 누르시고 저희 ARTJET 파일 들어가시면 제가 여기 분판 이미지라고 해놨어요.
아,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뭐 다른 걸로 쓰고 싶으시면 뭐 바탕화면에 폴더를 하나 만드시던지 이렇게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 끝내기 하시면 이렇게 드라이버가 잡혀요.
네. 음,
그래서 이미지 뭐 테스트 하실 거 올리시고 이렇게 더블 클릭하시면 네, 여기서 킬 수만 없는 거예요.
수가 있네요.
AI 파일을. 네, 킬 수는 없는데 이 프로그램에 올리시면 켜지긴 해요.
아, 네네. CS 몇 가지 저장해서
지금 저희가 쓰고 있는 거는 CS20까지.
저장이 가능해요?
네, 그 2020.
여기 불러오는 것도 가능한 거예요?
그쵸. 네.
아,
이 불러오는 거는 거기까지는 저희가 다 테스트가 됐고,
너무 다운을 안 해도,
그쵸. 근데 간혹 이제 뭐 높으면 안 되는 애들이 있긴 한데 얘는 다 되기는 해요.
네.
저희게 X축으로 600mm에 900mm인데 얘가 899를 넣어주시고 적용하면 이미지 빼야겠다.
네.
이렇게 설정을 여기 설정을 뭐 바꿨어. 바꾸고 나면 이미지를 올라와 있는 애는 적용이 안 되고 새로 올리는 애부터,
다시 매번 용지가 바뀔 때마다 저걸 바꿔줘야 되는 거예요?
아니요, 얘는 한 번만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냥 계속 요걸로.
네, 저희 베드 사이즈니까.
네.
그리고 이 밑에가 이미지 사이즈거든요.
아,
지금 이제 설명 드릴게요.
네.
여기서 이제 이미지를 더블 클릭하면 수정할 수 있는 창이 하나 뜨고요. 방금 말씀드렸던 용지 크기는 저희 프린터에 대한 full bed 사이즈, 전체 사이즈를 지정을 해놓은 거고, 여기에 작업 크기 보시면 이미지 사이즈예요.
네. 네. 네.
이게 일러스트 대지 사이즈 따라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100%로 돼 있잖아요.
네.
여기서 만약에 200% 하면 비율대로 200%로 늘어나고요. 여기 다시 100% 주면 줄어들고.
출력도 200%에서 2배 커져가지고 출력되는 거예요? 작업 크기도
네, 사이즈, 이미지 사이즈를 여기서
아, 변경하는.
크게 할 수도 있고 줄일 수도 있고, 여기서 50% 되면 더 작아지고요.
네.
여기는 이제 위치 설정하는 건데 요거는 안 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이 프로그램에서 여기 위치 설정하는 게 다 있어서 여기 이 아래 보시면 복사수, 이거는 이미지 복사.
음. 아,
네, 여러 개를 하고 싶으시면 이렇게 복사를 하시면 되고요. 기준은 이 600 길이만큼 먼저 복사가 되고요. 이 600을 넘어서면 뒤로 이제 복사가 돼요.
아,
그리고 이렇게 놓고 여기 보시면 얘네는 이 이미지와 이미지 사이 마진, 네, 여기를 이렇게 주면 벌어졌잖아요.
아, 네.
그리고 요 밑에는 상하, 얘도 10 주면 이렇게 벌어졌죠.
음.
네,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나중에 커팅할 때 그것보다 좀 더 이렇게 넓게 해야지 되는 거죠? 커팅까지 한다 그러면 여기서 출력을 하고
출력을 하고 커팅을 하신다고 하면 보통 이제 커팅할 때 이미지보다 조금 크잖아요. 그래서 커팅 라인은 따로 작업을 하셔서
저쪽으로.
저쪽에서 그 파일을 사용을 하는 거니까 이거는 뭐 소재 위치에 맞춰서 하시면 되는데, 만약에 커팅까지 생각을 하시면 이미지 개수를 일러스트에서 맞춰주시고 그거를 저장을 하시고 그 파일을 가지고 커팅 파일을 만드시는 게 위치가 정확하죠.
아, 그냥 네.
이거는 그냥 출력만 하실 때 쓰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아,
여기 이제 F 같은 경우에는 F를 거꾸로 하면 이미지가, 얘를 좀 키워서 보여드릴게요. 이게 지금 정상적인 상태인데 누르면 이미지가 반전돼요.
네. 아,
네. 이렇게 거꾸로 이제 아크릴이나 이런 데서 찍었을 때는 이렇게 뒤로도 많이 보잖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 이제 사용하는 기능이고, 이 옆에 사람 그림 그려진 거는 보시면 이렇게 모양이 있어요. 그래서 누르면 방향이 바뀌어요. 이런 식으로.
이 궁금한 게 그러면 요 일러스트 파일에서 얘 대지를 꽉 채워가지고 출력을 넘기려고 하려고 그러면 일러스트 자체에서 파일 사이즈를 600에 899 이렇게 맞춰가지고 치면 되는
네. 그쵸. 그 안에다가 이미지를 넣어가지고 작업을 해주시면 돼요.
아,
네. 저희 장비가 출력할 수 있는 이게 최대 사이즈.
아,
네. 이 옆에 보시면 이제 작업 흐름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누르시면 여기서는 다른 거 보실 필요 없고 보셔야 되는 게 출력 후에 삭제할 거냐 보류할 거냐.
음,
이게 뭐냐면 파일이 여기에 올라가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삭제를 선택해 주시면 얘가 데이터를 프린터로 넘기고 나잖아요. 넘기고 나면 여기 리스트에서 사라져요.
음,
네. 근데 보류로 해놓으면 남아있고, 그래서 필요하신 파일에 따라 이제 바꿔가면서 쓰시면 될 것 같거든요. 뭐 한 번만 하고 안 하실 거면 삭제를 하시는 게 조금 편하실 거고, 여러 번 작업을 하셔야 되는 거는 보류로 해서 남겨두시는 게 나을 거고. 그래서 여기서는 요것만 봐주시면 되고요.
보류로 남겨놓으면 그 저장된 값들이 다 그대로 있어요.
아,
네.
마지막에 출력했던 값이 남아있는 거죠. 예. 여기는 아까 제가 잠깐 설명드렸던 프로파일을 저희가 적용을 해놨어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그대로 쓰시면 돼요.
음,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고, 여기서 보셔야 될 거는 여기 억제 보이시죠? 이 억제 누르시면 여기에 스팟 1번과 2번에 대한 창이 뜨는데, 얘를 또 더블 클릭하면 또 창이 하나 뜨죠. 지금은 없으면 그냥 기본인 거고, 번짐은 현재보다 더 퍼져서 찍혀라 인 거예요. 그러니까 화이트를 더 퍼지게 할 일은 거의 없어서 쓸 일은 없고, 오히려 억제는 많이 사용을 하시게 되는 게, 컬러 잉크보다 화이트 잉크 자체의 입자가 커요.
음.
그러다 보니까 1대1로 찍으면 화이트가 약간 번져요.
아,
이렇게 주변으로 번지듯이 나와요. 그런 게 싫으시고 좀 상품화 시키시는데 좀 문제가 된다 이러면 여기서 억제를 선택하시고요. 0.05 뭐 이런 식으로 소수점 둘째 자리 값으로 넣어주시면 되거든요.
네.
한 자리로 넣어버리시면 좀 많이 줄어요. 생각보다 미리 단위여서. 그래서 0.05나 0.07 정도 이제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 이거는 조금 쓰시면서 좀 맞춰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얘 2번도 똑같이. 근데 2번은 쓰실 일은 거의 없을 거예요.
바니쉬 입자는 딱히 그게 상관이 없어요.
네, 오히려 번짐이 좀 좋은 잉크이기 때문에 얘는 뭐 억제를 주신다거나 이럴 일은 거의 없으실 텐데, 쓰시다가 필요하다 느끼시면 똑같이 적용해서 사용을 하시면 돼요.
아, 네.
여기서는 요 억제만 알고 계시면 되고요. 추가적인 기능들은 쓰실 일이 없어서 설명을 안 드리는 거고, 왜 안 드리냐면 이걸 다 설명드리면 지금 쓰셔야 하는 기능들마저도 기억을 못 하세요. 그래서 아까 매뉴얼 넣어드렸잖아요.
네.
이 매뉴얼에 상세하게 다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필요하시면 보셔도 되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전화 주셔도 되고요.
네.
그래서 이 상단에 세 번째까지 지금 알려드렸고요. 네 번째 이제 프린트 선택사항 누르시면 여기가 아까 스팟 지정 했던 거고요.
네.
일러스트에서 스팟이 있으면 스팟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음.
만약에 없는데 화이트를 찍고 싶다 이러시면 여기 소재를 누르면 이 대지 사이즈 있죠.
네. 네.
이 대지 사이즈 전체에 화이트가 찍혀요.
음.
근데 얘는 그렇게 찍히는 거고, 단색 모드를 선택하게 되면 이 이미지가 있는 CMYK 데이터가 있는 곳 밑에 화이트가 찍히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아까 얘는 이 부분이 화이트였잖아요.
네.
그러면 얘로는 화이트가 안 나오는 거죠.
화이트가. 아,
예, 그래서 스팟 작업을 해주셔야 되는 거고, 그래서 요 세 개 중에 하나 사용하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varnish는 안 쓰시는 경우도 많이 있을 거니까 안 쓰시는 경우는 그냥 없음 해주시면.
그러면 저게 아까 인쇄 그 과정이 안 들어가는 채로.
그쵸. 예. Varnish 데이터가 없는 거예요.
음.
예. 그냥 varnish도 똑같이 스팟 컬러 지정을 해주시거나 뭐 소재, 단색 모드 이 둘 중에 하나 선택하셔서 쓰시면 되고요. 여기는 이제 뭐 얘가 이제 타일이라는 기능인데, 타일이 뭐냐면 그냥 이미지가 있어. 근데 조금만 잘라서 테스트를 해보고 싶어.
네.
그런 경우에 사이즈를 줄이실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음.
이렇게 만약에 나는 이 볼 있는 데만 이렇게 잡아서 테스트를 할 거야 하고 이렇게 두시면 맨 왼쪽 레이아웃 창에 보시면 지금 이미지가 잘려져 있죠.
아,
네. 지금 이 볼만 잡혀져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테스트 하실 때 사용을 하시면 되고, 그래서 만약에 다 하시고 필요가 없어.
아,
그럼 이 하단에 보시면 리셋 있잖아요. 얘를 누르시면 원본으로 다시 돌아오고, 이 옆에 레이블과 마크 같은 경우에는 얘가 립이 저희 장비뿐만 아니고 뭐 다른 뭐 솔벤트 장비나 이런 것도 사용을 하기 때문에 기능이 있는 건데 저희 장비에서는 이 기능은 필요가 없어요.
아, 아,
네. 그래서 그냥 무시하시면 되고요. 이거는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상황에 따라서 그래프를 뭐 이렇게 올렸다가 내렸다가 해주실 수 있고요. 그리고 리셋 누르면 똑같이 원래대로 돌아오고, 여기 보시면 5% 단위로 이게 100까지 있어요.
네.
그래서 만약에 필요하신 부분이 있으면 이 입력이 원래 데이터고 출력 이거를 내가 올리고 싶어.
음.
그러면 뭐 이렇게 60 바꿔주시면 그래프가 바뀌죠. 이런 식으로 사용해 주실 수 있고, 여기는 컬러별로 다 있는 거여서 근데 이제 일러스트에서 작업하시는 게 편하다는 거는, 네.
출력을 높이면 색이 더 진하게 나요.
그렇죠. 네. 낮추면 내려가는 거고.
아.
네. 그래서 뭐 안 쓰실 거면 리셋 누르시면 원래대로 다 돌아오고, 이제 콘트라스트나 생동감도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할 수 있는데 뭐 일러스트나 포토샵에서 해주시는 게 훨씬 수월하실 거예요. 네. 왜냐